오늘 마가복음 17번째 마가복음 8장 22절로 38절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벳새다에서 소경을 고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 에바다 그 사건 때는 귀가 멀고 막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지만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일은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에바다와 벳새다 사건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은 죄된 사건을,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죄된 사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 두 번의 사건이라는 점인데, 다시 말하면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한다는 이 예언의 말씀의 상태가 그때란 것이고, 또 다른 한 가지의 특징은 예수님은 당신의 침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침을 뱉어서 소경의 눈에다 뱉어서 소경을 고쳤다. 좀 이상한 표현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사람들에게 온갖 멸시와 조롱과 침뱉음을 친히 당하셨는데, 근데 본문에서는 도리어 예수님께서 소경의 눈에 침을 뱉어서 고치셨다. 조금 이상하잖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단번에 그 소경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또 마을 밖으로 데리고 가시더니 그곳에서 소경의 눈을 고쳤다고 마가는 말씀한다는 거예요. 22절 3절을 제가 읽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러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자, 여기서 수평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침을 뱉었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어떤 모욕적인 것이고 어떤 저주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그 예수님이 그러한 행동을 했겠느냐 그랬을 때에 그 소경의 질병이었던 소경된 상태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셨다는 거죠. 이게 말씀을 이렇게 풀지 않으면 여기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은 우리 모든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예수님께서 침을 뱉음으로 예수님께 꾸짖었다. 이렇게 말씀을 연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본문 말씀을 조금 더 알기 위해서 마가복음 10장 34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마가복음 14장 65절 보면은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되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고 그랬습니다. 또 마가복음 15장 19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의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자, 지금 읽은 말씀을 보면은 계속 사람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했다, 때리고 뺨을 때리고 예수님이 침을 뱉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 벳새다에서 예수님이 어떤 행위를 하셨냐면은 도리어 소경에게 침을 뱉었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이것은 또 다르게는 당신께서 침뱉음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말씀으로 보는데, 다르게 설명한다면 예수님께 침뱉음을 당했다는 것은 친히 이사야 53장에서 말씀한 것처럼 저주를 받으사 우리를 치유해 주심을 말씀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24절 말씀 보면은 안수하고 난 다음에 소경에 묻거든요. 뭐가 보이니? 그랬더니 소경이 말하기를 나무 같은 것이 걸어가는 것이 보인다 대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안수를 해서 치유를 받았지만은 아직은 희미하게 보인다는 거죠. 자, 25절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똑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자, 예수님이 또다시 안수하시자 시력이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어서 모든 것을 뚜렷하게 보였다고 대답을 합니다. 이제 본문 말씀을 보면은 여기서 단 한 번에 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시력이 점진적으로 회복되어 모든 물체들이 보였다는 말씀인데, 우리들 신앙도 그러죠. 우리가 어디 가서 은혜를 크게 받아도 한꺼번에 막 이 뭡니까 불같은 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고 자빠지고 의심하고 과연 그럴까 이러면서 점점 아이들이 이제 자라는 우리의 신앙도 그러거든요. 이게 다르게 표현한다면은 이걸 뭐라고 표현하고, 맞춤형 신앙, 사랑, 맞춤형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지만은 시길적으로 그렇게 똑같이 대하지 않고 맞추면 그 사람에 맞게끔, 다르게는 끝까지 우리를 뭐라 할까요? 부모가 우리 아이들을 기다려주는 것처럼 때로는 책망도 하고 때로는 한 대 때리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끝내 부모의 어떤 그 사랑은 뭐예요? 아이를 기다려줄 줄 아는 것이 부모더라는 거. 그러니까 그 사랑을 깨닫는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삶 속에서 배우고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우리가 사랑을 작은 것부터 실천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26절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본문에서 마을이란 말은 그 사람이 사는 삶의 터전이란 말인데, 즉 이건 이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형태로는 다시 되돌아가지 말라는 당부의 말씀인데, 지금까지는 영으로나 육으로나 눈이 보이지 않는 소경된 상태로 네가 살았지만 다시는 네가 이 상태로 돌아가지 말라는 그런 당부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7절 말씀부터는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고백이 이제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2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 지금 빌립보 가이사랴 그 지역의 여러 마을의 길을 걸으면서 제자들에게 뜬금없이 질문했단 말인데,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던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이게 본문에서 가이사랴 빌립보란 지역은 갈릴리에서 북쪽으로 약 제가 기억 안 대로 약 40km 정도 떨어진 그런 그 작은 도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어떤 특징이냐, 옛날부터 이 팔레스타인은 물이 부족하지만은 옛부터 거기는 뭐가 풍부했냐, 수자원이 풍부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다행히 모든 게 풍족했고, 그래서 풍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서 살고 있었는데, 늘 제가 했던 말이지만 사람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뭔가 많아지고 풍족하면 반드시 자기들이 좋아하는 뭘 섬기는데 뭐가 있겠습니까? 우상을 섬기죠. 음란하게. 대표적으로 그 지역에서는 바알신을 섬겼던 지역이라는 것인데, 자, 그런가 하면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은 이 뭐냐면은 로마 황제가 대헤로드에게 선물로 하사를 했던 특별한 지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제가 지금 대헤롯이라고 그러는데, 이 대헤롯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2살 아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이라고 했던 그 못된 악질적인 인간이 대헤롯이죠. 자, 그런가 하면은 또 뭐가 있냐면은 헤롯이 죽으면서 그의 아들 헤롯 빌립에게 그 하사를 했죠. 자, 그때부터 이 황제의 이름을 따서 아첨하기 위해서 카이사라와 자기 이름을 붙여가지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이름을 그때부터 그 지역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그 지역은 옛날에 굉장히 황제 숭배 사상이 집약된 그런 지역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지역의 길을 가면서 질문을 했는데, 근데 여기서 잠깐 길이라고 하는 의미는 옛날부터 우리나라도 그러지만은 방향을 함께하는 사람, 우리가 길을 함께 한다는 것은 방향을 함께 하는 사람 또는 운명을 같이 하는 사람, 의미가 바로 우리 함께 길을 가자. 우리가 남자들이랑 처음 만나서 하는 말이 우리 같이 인생을 길을 걸읍시다, 뭐 그런 말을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길을 걸으면서 그러한 대화를 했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운명 공동체와 같은 방향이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었다는 것인데, 예수님은 거기에서 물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그러니? 그랬더니 더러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더러는 엘리야라 하기도 하고 여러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자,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을 했겠느냐? 그랬을 때 아마 그것은 세례 요한의 메시지나 예수님의 메시지가 동등한 어떤 같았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생각을 했을 것이라는 점이고, 또 하나 아까 엘리야라고 그랬는데 엘리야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구약 성경 마지막 성경이 기억합니까? 말라기 성경인데, 말라기 성경 4장을 보면은요, 어떤 말씀이냐면은 엘리야가 온다는 말씀을 하고 구약 성경이 다 끝을 맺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신약의 백성들은 자연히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가 언제나 올까, 이런 어떤 오매불망이 있었을 거라는 점이죠. 문제는 말라기가 예언했던 그 엘리야가 언제 오느냐인데, 말라기는 예언하기를 그날, 그 심판의 날, 종말의 날이 오기 전에 오신다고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이제 그러면 세례 요한은 계속적으로 심판의 메시지만 전파를 했는데, 근데 예수님의 메시지도 뭡니까? 일반 평범한 메시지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가 하면 또 예수님은 또 많은 기적들을 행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이 행했던 것처럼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은 아까 말한 구약의 여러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이제 그렇게 대답한 거죠. 자, 그래서 일반 대중들은 아직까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는 알지 못하고 있었던 증거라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러한 상태란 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아까 처음에 20 몇 절인가요? 우리가 2절부터 보니까 소경이 눈을 떴지만은 아직까지 물체를 보기는 희미하게 보는 것 같아서 이런 경우를 뭐라 하죠? 우리가 아이들을 보더라도 점진적이라는 표현을 쓰죠. 뭘 알아도 한꺼번에 팍 아는 것이 아니에요. 점진적으로. 자, 그런 대답을 들으시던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이번에는 제자들을 돌아보면서 그러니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으셨대요. 그랬더니 그 중에서 잘난 베드로가 100점짜리 대답을 하거든요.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물론 지금 제가 한 이 말은 마가가 전한 마가복음에 있는 말이 아니라 마태복음 16장에서 했던 말이거든요. 그래서 마가는 그냥 뭐라 그랬죠? 그리스도인이다, 메시아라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베드로의 그러한 이 대답은 그야말로 100점이 완벽했었지만은 그 뒤에 나타나는 베드로의 행동을 본다면은 소경이 조금 눈뜬 상태와도 같았구나 하는 것을 여기서 연결이 되는 거죠. 마가복음 29절, 8장 29절 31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자, 여기서 예수님은 드디어 당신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받으실 수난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를 시작하신 것인데, 그런데 아직은 아무에게도 이 말을 하지 말라는 당부도 하셨는데, 왜냐하면은 미리 말하면은 여러 가지 오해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었겠죠. 왜냐? 아직도 지금 소경처럼 선명하게 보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엄청난 말을 한다면은 여러 가지 오해들이 생길 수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이유 때문에. 자, 그런데 조금 전 29절에서 베드로의 대답이 안 되겠다고 100점짜리였다고 했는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하신 메시아의 역할하고 베드로나 제자들이 예수님 바라보며 생각하는 메시아의 역할은 뭐라 할까? 마치 하늘과 땅처럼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실 것이라고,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의 입장이나 또 베드로의 입장은 뭐냐? 쉽게 우리식으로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응? 아시냐며 메시아 왕국을 건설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투로 책망조로 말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예수님은 뜬금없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 십자가에서 죽는다고 하니까 이건 말이 아닌 거죠. 그 제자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래서 절대로 안 된다면서 예수님을 책망조로 대답을 했다는 것인데, 그래서 예수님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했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은 아까 지금 말했지만은 지금까지 자기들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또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은 뭐죠? 여러 가지 이적과 표적 때문도 있겠지만 메시아 왕국 건설 때문인데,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다고 그러니까 아마 제자들의 베드로는 막 기가 막혔을까, 아마 하늘이 무너진 것 같았을 것이에요.
그러지 않겠어요? 32절, 33절 같이 읽습니다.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자, 지금 예수님은 베드로의 영적인 눈먼 상태고 죄의 상태를 꾸짖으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는 꾸짖는 이 책망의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이란 아까 제가 말씀한 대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져 죽으신 일과 그 다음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는 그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베드로의 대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람들이 원하는 잘못된 생각이며 잘못된 대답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주 질책을 하신 거죠. 다시 표현하면은 베드로는 자기 욕망, 제자들은 자기 욕망의 틀에 맞춘 메시아관을 가지고, 메시아는 맞는데 이 자기들 생각의 틀에 맞춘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고 제자들이었다는 것. 그래서 앞에서 제가 소경을 잠깐 설명했지만 소경된 사람이 아까 뭐라 했지? 안수하니까 침 뱉고 눈을 뜨긴 떴지만은 보긴 보지 온전하게 보지 못한 것 같은 이 영적인 상태를 베드로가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베드로의 그러한 영적인 상태를 보시던 예수님 34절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5절까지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말씀하세요. 다른 때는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만 따로 부르셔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여기서는 제자들과 무리를 다 같이 불러놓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지난 시간에 무리라는 단어와 제자란 단어를 제가 좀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요. 본문에서 제자란 이미 복음을 들었고 영접했고 또 비록 예수님의 말씀을 다는 깨닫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이 본문에서 무리란, 그러니까 반복하죠. 복음을 깨닫지는 못했지만은 그런 그들에게 앞으로 예수님께 가야 할 것을 제자들과 동일하게 설명해 주셨다는 것인데, 아마 이 말씀은 제자들이나 무리들이 가야 할 길이란 뭐라 할까요? 다 같이 동일한 십자가의 길이란 것을 의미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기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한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어떤 뭐랄까 큰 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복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뜻인데, 이게 바로 뭐라고 할까? 쉽게 말하면 제자도를 가지고 사는 사람. 이게 반복 설명하다 우리들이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며, 그래서 신앙이 깊어지는 건 다른 게 아니거든요. 자기를 부인, 하나님 나는 안 돼요. 나는 안 돼요. 근데 유치한 사람일수록 자기가 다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있는 삶 속에 여러 가지 무거운 짐들이 우리에게 있거든요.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뭐라고 하죠? 제자도라 한다는 거. 누차 말했지만은 어떤 신앙이라도 삶이 없는 신앙이란 결국은 뭐라 했습니까? 사이비 이단 신앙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 마치면서 36절로 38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 본문에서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은 잃을 것이지만은 주님과 함께 복음을 위한 삶을 산다면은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은 사람은 도리어 구하게 될 거예요. 조금 해석이 좀 어려운 표현입니다만은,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말씀은 자기가 자기 생명을 구하려고 아무리 애쓰고 발버둥을 쳐봐라 그럴지라도 죽음의 문제에서 해방받는 사람 우리가 아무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이 주 안에서, 아니 복음 때문에 혹은 순교하는 역사가 있다고 할지라도 주 안에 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는 아마 그런 뜻으로 보아집니다. 오늘의 시대는요, 세상 사람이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고의로 숨긴다거나 또 예수 믿는 걸 부끄러워하는 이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죠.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 이건 뭐라 합니까? 예수님도 이 세상의 심판의 왕으로 오셨을 때 혹 우리들이 이 땅에서 모든 삶을 끝내고 주 앞에 서 있을 때도 나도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기시겠다는 그런 엄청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의 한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라고 물으셨다는 건데요. 그런 점에서 이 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십자가를 지시려고 시작하는 시작점이기도 하다는 말씀인데, 다르게는 제자들이 당신께서 지시는 십자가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지를 물으셨다는 그런 의도로 우리가 보는 거지요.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은 물질 만능주의 시대라고 그러죠. 자, 그런데 아까 언급했지만은 사람들은 점점 풍요를 더하고 더해가며 더해갈수록 뭐죠? 자기가 좋아하는 우상숭배. 또 요즘에는 정말로 옛날 다른 나라에나 있을 줄 알아 그런 동성애 같은 더러운 문화 속에 다양하게 사람들이요, 우리 아이들이 흡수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 그러시면서 예수님의 질문이라는 것은 이러한 변질된 세상 문화 속에서 욕심만을 위한 삶을 살겠느냐, 아니면 복음을 따르는 십자가의 삶을 살겠느냐고 물으셨다는 거. 자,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로 듣고자 했던 대답은 아까 그랬죠. 베드로가 대답한 것처럼 100점짜리였지만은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욕망 속에 틀 안에다가 예수님을, 그것을 자기들의 어떤 걸 성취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 했다는 그런 거죠. 이게 유대인들의 그 맹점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자기가 가고자 하던 길과 예수님이 가고자 하던 길이 너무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알고 어떤 말을 했다는 거예요? 주여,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면 안 됩니다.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베드로는 그 모습이 끝이 아니죠. 제가 처음에 소경의 눈을 치료받는 걸 언급을 하고 물체가 희미하게 보인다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소경이 있던 사람이 희미하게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치유를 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안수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뭐죠? 모든 것이 또렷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정상적인 눈으로 회복됐거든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소경에 있던 사람이 치유자 예수님을 온전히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아니 베드로도 주 예수님의 부인도 하고 또 밀쳐버리고 부끄러운 순간도 여러 번 있었지만은 베드로는 결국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었고 주 하나님 영광 나라를 위해 순교까지 함으로써 이 땅의 삶을 마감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전설에 의하면 베드로는 사형장에 서 있을 때 자기는 예수님과 같은 방법으로 죽을 수 없으니까 십자가를 거꾸로 세워서 형벌을 받아 순교했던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전승되어 온 것을 알거든요. 그래서 처음 소경이 또 반복합니다마는 예수님의 안수를 받았을 때에 뚜렷이는 보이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만져주셨을 때 뚜렷하게 시력이 회복되었다고 하는 것처럼 베드로도 제자들도 우리들도 누차 넘어지고 자빠지고 부인하고 그랬지만은 그런 순간도 있었지만은 아까 점진적이란 말이 있지만 차츰차츰 그의 신앙, 우리의 신앙이 한꺼번에 큰 것이 아니라 점점 커지고 커져서 마침내 반석처럼 되어서 마침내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었고 마침내 이 세상의 모든 사역을 마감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죠.
아멘.
우리는 지금 예수님 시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처럼 물질 만능의 시대 속에서 휘황찬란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 때문에 비교도 하고 때로는 나는 언제쯤 저렇게 사나 이러면서 실망도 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상처도 받으면서 가끔은 내 마음 깊은 곳에 그런 세상 문화를 사모하기도 하면서 우리의 눈이 세상 쪽으로 혹 빠져버릴 그럴 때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려고 했을 때 이걸 생각해 보세요. 세상적인 가치와 말씀의 가치 속에서 우리들 믿음이 충돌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랬을 때에 성령께서 꼭 여러분에게 질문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종아, 사랑하는 종아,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은 우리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종아, 나는 네 앞에 누구니? 그래서 그러면서 우여곡절에서 이 자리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시되 세상 끝까지 이렇게 흔들리지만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붙잡아 주셔서 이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믿음의 완주를 우리 모두가 베드로처럼 제자들처럼 안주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